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해볼 거예요. 일단은 대충 이렇고요. 캐릭터 일단 먼저 꾸미고 일단 다시 만나. 대충 이게 부모님 도움 없이 로그인을 한 거라 약간 뭐가 좀 그래요. 일단은 야생을 해볼게요. 제가 이거 크리에이티브 모드로만 해봤지 서바이벌 모드는 처음이라서 일단 평화로운 모드 했고요. 원하시는 난이도가 있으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아니 핸드폰 마크는 처음이네. 아우. 저는 맨날 태블릿으로 해가지고. 으쌰. 됐다. 그리고 저는 마크 해본 경력이 있어서 다행이지. 톡. 이걸 판자로 몽땅 바꿔서, 아, 혹시 그거 있나? 일단 이걸로 작업대를 만들고, 이걸로는 막대를 만들고, 짬마크라도 할 걸 그랬나? 오, 호박이다. 불기대. 왜 호박이? 이런 공중에, 아니, 왜 방금 그 하얀 버튼 뭐였지? 호박 야미. 호박이. 내 호박. 오, 숨막혀, 숨막혀, 숨막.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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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귀엽다. 근데 때리면 얘가 그럴지도 몰라. 아이씨, 때릴 뻔. 때리면 늦게 공격한단 말이야. 그래도 기본적인 상식은 안다고. 근데 여기 늑대가 많나? 스켈레톤 없는데 어떡하지? 그럼 일단은 어느 정도 채비를 해서 주민마을부터 찾을게요. 주민마을 가서 일단은 털어야지. 대장간 있는 마을은 좋겠다. 가끔씩 대장간 없는 마을이라고 나오거든요. 야미. 사과야 나오다, 사과야 나오너라, 사과야 나오너라. 야, 사과 나오라고 좀. 아, 나중에 황금사과 만들고 나 다른 건 비상식량으로 쓰게 좀 나오라고 임마.
안 나와? 뭐지? 뭐였죠? 잘못 봤나? 오! 이쁘다. 아니, 한강에 꼭 꺾을 시간 없어. 그래도 나중에 하얀 침대 만들어야 되니까. 그리고 하나는 나중에 집 만들어서 당신 소? 지금? 제작대, 아, 이걸 3 만들지. 제작대 싯! <laughs> 소야, 널 곧 있으면 스테이크로 만들어주겠어. 소! 야미! 아싸! 근데 주머니 만들려면 실 필요한데? 흑. 일단은 나중에 침대 염료로 쓸 모단이란 치킨! 호잇, 호잇, 호잇. 아유, 제발 나연아 주민마을 찾자. 아니, 아니. 어우, 예. 일단 높은 데 올라가서 주민마을 좀 찾아볼게요. 왠지 저쪽에 주민마을 있을 것 같아. 우와! 뭐야! 아이고. 오. 아이고, 내가. 아이고, 어쩌다가 밑으로 내려버렸지? 어우! 오. 왠지 내 예감으로는 저기에 주민마을이 있을 것 같아. 이런 소나무지대? 소나무지대잖아, 여기. 아야. 주민마을 빨리 찾아야지. 오, 버섯. 버섯 수프 나중에 먹어야지. 야미. 응. 양아, 안녕? 어숑. 아니, 아기양이네. <coughs> 아.
아, 맞다. 이제 길도 물이다. 석탄. 석탄이다. 핸드폰 마크는 처음이라 좀 그렇네. 좋아. 일단은 막대를 하나 더 만들어주고 이렇게 돌곡을 만들어주고 파워업! 경험치 맛있다. 어우야. 석탄 야미. 그러면 이제 물 따라서 한번 올라가 볼까? 뭐야? 아, 내 친구 이렇게 들어왔구나. 치킨 내려온다. 치킨, 치킨, 내 치킨, 치킨 안 돼. 내 치킨, 내 치킨. 아싸. 에이, 에이, 튕겼어. 일단 물줄기 따서 올라가니까 철이 나오네? <laughs> 완전 럭키비키잖아? 아, 돌고기 캐야겠다. 빠른데? 일단은 철을 캤으니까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